캠핑 갑니다. 물이랑 챙겼고 고기구이 후라이팬이랑 읽을 책. 일단 한번 갔다가 또 갔다 올게요. 이불 챙겼습니다. 가볼게요. 다 먹을 수 있을까? 감사합니다. 그녀를 데리러 가야 합니다. 그래서 하이볼, 아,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 몰라요. 이게 뭐야? 아, 우리 오늘 캠, 너 얼굴 다 안 나오지? 다 가렸어, 다 가렸어. 걱정하지 마.
그 상추야, 세 살 더.
아, 알겠어.
아, 왜 이래?
뭐 설마야. 가자! 하. 너무 적어?
십사 번이요. 네? 가, 엄마 아빠랑밖에 안 와봤는데. <laughs> 네.
아, 이제 어른되고 처음이신 야라고 적혀있는 약칸에 주차하시고 옮겨가세요.
어?
네.
네.
너무 즐거워 보여요.
<laughs> 우리가 설레어 보이나 봐.
내려? 와, 지원아! 대박이다. 너무 이쁘게 나와.
이제 나 이런 것도 못해. 회사 가면 주말에는 평일에는 못해.
아니, 이거 이제 주말에만 러시나요. 아, 근데 우리 진짜 친구 걱정 절대 안 해도 돼, 내가 봤을 때.
아, 춥다니까. 저녁 되면.
이불이 개 많이 가져왔어, 우리, 지원아.
아, 저녁 되면 춥다고.
이불이 진짜 많아서. 우리는
아, 파워뱅크도 있잖아.
아, 맞네.
아, 여기다.
아, 뭐야, 연아, 힘들어, 혹시?
안 힘든데?
그래, 안 힘들다면 다행이다.
어, 잘못된 선택 아니야? 야, 어디야?
그럴지도.
저 위 아니야?
야, 어떡해?
어?
다시 옴, 다시 내려가?
들어가야지.
와, 진짜 싫다. 오늘 다 재밌다고 추억일 거다, 지훈아.
땀이 지금 송글송글 다 흐르고 있어. 자, 그래, 가자.
잠깐만. 어. 앞으로 밀어! 앞으로 밀어야 돼!
가.
아니, 왜 계속 저쪽으로 가?
뭐가 잘못된 거지?
잠깐만, 잠깐만. 한쪽이 떴다. 내가 빠꾸 할게.
옷 갈아입어야 돼.
가자! 왜 이래?
왜 그래?
안 돼. 안 가.
어? 아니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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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야, 이거 우리가 그냥 끌고 가는 거 아니냐? 이 정도면?
들어왔는데? 빨간 불에 들어왔어. 왜 있나 했어. 우리 왔다 갔다 해. 좋대.
그러니까 바람.
바람 개 많이.
아우, 무거워. 아! 조심. 아.
노란색 퍼지면서 지금 치워버려야겠다. 이렇게? 그래. 그럼 얘, 얘는, 얘는 별론 것 같거든? 아예 이렇게가 나, 이렇게가 나왔나? Let's go, let's go. 야, 저 봐봐. 저 졸라 큰 말벌 있다니까?
어떡해.
개 큰데? 너 왜 가방이 심지어 또 왜 노란색이야? 야, 저기 또 있다, 또 있다.
저기.
파란색 위에. 저 빨리 치워버려야 돼, 우리. 노란색 너무 많아.
자극하는 색깔 보니까. 했어. 일단 하나 먼저 들어가. 멋있네.
저 혜민이 들어가. 잠깐만. 어, 찾았어?
이렇게 하는 게 맞아?
어, 맞아, 맞아.
어, 어, 무서워.
왜?
어, 부러질 것 같아. 안 껴.
딱 이인용이야.
네, 기록하면 좋은 거지. 어, 너무 귀엽다. 좋은데? 하고 안에, 안에 그거까지 다 해놓을까?
어, 저, 저 엠보싱 매트 있지?
처음에 엠보싱?
어, 처음 엠보싱.
대충 해, 주영아.
계속 안 내려가나 봐.
대충 해, 그냥.
아닌데? 아니, 그거 말고.
엠보싱!
엠보싱 이거야. 그거 에어매트지.
에!
아줌마 뭐 하세요? 이거 먼저 깔아야지. 어. 대충 하는 거는 금방 하잖아. 자, 준다. 둘이 가면 되겠다.
아우, 더워. 아우, 야.
저 뒤에
뭐야, 이거 뭐야, 뭐야.
그리고 그게 어디 갔지? 아, 이게 여기. 어, 됐다. 어, 맞다, 맞다, 맞다.
이게 맞아?
어, 맞아, 맞아. 이게 맞아.
이렇게 억지로 꽂는 게 맞구나.
아, 그래, 이렇게. 이거 안 되는 게 진짜 좋다.
오.
이건 뭐지?
오, 그거 같아. 아, 나 대박 알았어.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, 아니, 여기다가 이제 막 이런 거 막 걸고 하라는 거지.
위에다? 아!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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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
근데 왜 안 해?
맞는 것 같아. 아, 저 꿀벌 새끼들 계속 와.
안에 넣어야 돼, 저거. 가방. 아, 반바지 가져올걸. 진심 후회 중이다.
괜찮아. 좀만 있으면 그거 해. 햇빛이 세서 그래.
지금 설치 다 했거든요? 설치 다 했으니까 물 한번 껴지고 저녁 준비를 좀 쉰 다음에 한 다섯 시부터 저녁 준비를 하려고요.
응.
갑시다!
비싸. 어우, 씨. 너무 좋아. 아, 살짝 이렇게 밑으로 가야 되네. 그래야 햇빛이 잘.
어? 아!
왜?
아, 일단 내가 생각한 건 아닌가?
양서? 에? 비주얼이 뭐야?
좀 뭔가 별로일 것 같은데? 엄청 쫄깃쫄깃해야 돼. 음.
음, 야, 맛있는데?
할배랑 먹으면 맛있겠다.
아, 진짜 이렇게 위에 이렇게 봐야 돼. 이렇게. 대박이지?
음,
구름이 이렇게 쏙 지나가잖아.
그러네.
음.
오늘의 독서입니다.
한 걸음 한 걸음 씩씩하게 나아가길. 따란따란따. 김혜미 씨 챙기신다며요. 그래서 먹으시면 어떡해요. 에이, 졸라 칼로리 높은데? 라면 한 봉지요?
<laughs> 그만 먹게.
응.
하나만 더 먹어야겠다. 어머! 버리자!
어디?
뭐, 물에 돌진할 것 같아. 오, 무서워.
뭐야.
얘네를 치우자.
그치.
저기로. 저 멀리 치워버리자.
어.
야, 나 진짜 머리 바로 앞에. 아, 저 새끼들 진짜 언제 가? 아, 진짜 미쳐버려.
근데 고기 냄새, 연기 나면 좀 안 오지 않을까? 여기가 알프스요?
이게 불 켜는 거야.
이게 불 켜는 거야?
어. 잠깐만. 어. 나온 거 같은데?
이 소금이 대박이야. 야, 자연광 미쳤어, 주원아. 자연광 미쳤어. 안 챙겼네, 생각해보니까.
아, 클린, 우리 그거 있잖아.
뭐.
키친타월. 물 적절히 사용하면 돼. 어, 씻어서 드려야 되는 거.
그냥 씻어 드리면 되잖아.
같이 말하면 돼. 아, 내가 말할게. 그래. 뭐해?
익었어?
음.
익었어?
아, 힘 좋네.
아,
야, 진짜 맛있다.
안 싱거워? 소금 좀 더 뿌릴까?
야, 안 식어. 하나도 안 식어. 아, 그 결대로 찢어야 돼. 그 결이 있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응. 채소 싸서 먹어야 돼.
응?
싸서. 음.
넣어줘.
아, 넣으라고?
짜잔. 한번 꼭 해줘. 알았어.
아,
<laughs> 총총총 걸어가는 게 제일 웃겨서. 뭐라고?
아, 잘하고.
뭐라고요, 지원씨? 닥치고 자라고?
응.
야, 너무한 거 아니냐?
뭐야? 약간 좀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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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는 것 같아. 아, 또 빨간 거 가져왔어.
야, 이거 다 기록해놓고 남는 거야.
아.
이렇게 좀 개고생하면서 기록해야 이게 억지로 남겨진다고. 안 그러면은 안 남아져.
어.
되게 잘 입는다.
뭐야?
그.
Let's go.
아, 너무 낭만적이다.
어?
너 되는
너 혹시 이런 거 남자친구한테 시키는 거 아니지?
이렇게 하는 거?
응.
가끔 부탁할 때도 있지. 라이트까지 켰어. 이빨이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씹어라. 이렇게 하였습니다. 예. 너무 아늑해.
반절씩 덮자.
일단 덮어. 별로 안 덮고 싶어.
갱년기세요?
갱년기라니요. 전 이, 이 분위기를 좀 더 즐기고 싶어요.
아, 네. 그럼 얼른 즐기세요.
여긴 별도 진짜 많아요. 지금은 텐트 아니어서 하나도 안 보이는데 밖에 별도 보인다.
짱 좋아요.
이래서 사람들이 캠핑하는 건가?
그치?
소리 났네?
어, 예.
대박이다. 야, 나 진짜 맨날 이렇게 살고 싶어.
귀여워. 그치. 나 맨날 그 나도 캠핑 처음 왔을 때 계속 그랬어. 일, 이거 일상으로 안 돌아가고 싶다. 오빠랑 계속 그 얘기.
아니, 저녁에 뭔가 하나도 안 덥고 안 춥고 이 상태로 이러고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.
더 좋지.
응? 안 오네.
멈췄나 봐.
헉, 미쳤다. 이게 낭만 아니야?
낭만이지.
빨리 와줘. 오늘 하루 아주 완벽했다. 미쳤다. 감사합니다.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. 안녕.
짜잔. 어제 벌레와의 전쟁에서 이겼거든요.
오예.
주원이가 <laughs> 철통 방어를 한 덕분에 기영이 빨리 들어와!
아, 진짜.
빨리 들어와! 모기 들어와! 막 이러면서. 야, 너 너무 잘 어울려. 지금 이 패션과 이 풍경과.
캠핑과?
어, 나 지금 처음 와서, 나 지금 여기 오고 처음으로 여기 이 십사 번 자리가 마음에 들었어. 진짜.
야, 봐봐. 저기 지금 햇빛 짱이야. 우리 여기서 빨리 먹고 가야 돼.
그래. 나 진짜 처음으로 이 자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.
아, 여기가 좋다니까.
내 친구 지원. <laughs> 미친 하늘.
야, 우리.
왜? 먹, 먹자. 끓일까? 투움바 먹을 거예요. 아침 아홉 시거든요. 얼굴도 지금 개부었는데.
잖아. 원래 먹고 먹는 거지. 캠핑을 먹으러 오는 거야.
짜잔. <gasps> 딱이야!
딱이야! 사이즈 미쳤다.
미쳤다. 진짜 미쳤다. 음. 역시 행복은 가까이.
맞아. 근데 캠퍼, 캠핑하다 보면 진짜 소소한 행복 많이 느끼는 것 같긴 해.
응.
야, 근데 이거 두 개는 안 남는 거지?
당연하지, 지원아. 절대 안 돼.
빨리 빨리 지금 하나 먹자.
뭐?
오렌지.
개 귀엽죠? 반갑습니다. 오늘 핸, 핸드폰이 열, 일을 잘하네. 초점 착착 잘 맞추고.
응.
맛있어? 오렌지?
응. 개달아. 하나 먹어봐.
아, 버린 거 맞아?
아, 맞다고!
야, 그거 그럼 좀 이따 넣자.
아, 불어!
넣어버려. 넣어버려! 넣어버려! 헐, 개맛있겠다, 지원아.
냄새 미쳤는데?
완벽! 그만! 뭐 먹을래? 헉, 우주는 무슨 맛일까? 우주를 먹어볼까, 우리?
그거 먹어봐. 그거 오빠가 사줘간다.
진짜? 감사합니다. 잘 먹어볼게요.
음!
음, 어쩔 수 없어. 넣어버리자.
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은데?
그냥 오래 하면 괜찮아. 아마도. 어!
보이시나요?
바뀌고 있어. 좋았어! 잘 먹겠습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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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야, 진짜 개미쳤다, 근데.
나 근데 먹어봐. 진짜 계란이랑 먹어봐, 혜민아. 오! 개맛 미쳤지? 도라방시지. 개맛있지, 계란이랑 먹어. 근데 계란 노른자랑 먹을 때 진짜 제일 맛있어. 짱이야. 너무 맛있었나 본데? 이거 뭐야?
매웠나 본데?
매웠다, 맵다고? 이거 물컵 있네.
안 돼!
잠깐만, 뭐야?
아, 투움바 이 봉지가 맛있는데?
근데 말했지? 컵라면 다르다니까.
인정입니다.
봉지가 훨씬 음식 같지 않아?
어.
그치?
아니, 면이 훨씬 맛있는데? 그니까. 에휴.
거든? 그, 어, 근데 그걸 주니까.
응, 없어? 들어갈 것 같은데?
해봐.
들어가네.
어, 그거 하나만 거기 줘. 뭐지? 이불도 제대로 안 덮고 자는 적. 어, 완전 좋아, 여기, 엄마. 어, 근데 오히려 좋아. 화장실 가기 힘들어. 프라이팬. 야, 내려가는 김에 이거 후라이팬을 가지고 내려가자. 뭐? 내가 사는 거 가져갈래? 어, 좋아.